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부등식에서 우리가 이제 맨 처음에 배우는 게 1차 부등식이야. 자, 1차 부등식은 가장 기본적인 풀이 방식을 알고 있어야 돼요. 자, 뭐냐면 ax가 뭐 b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어. 자, 첫 번째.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니야. 그냥 1차 부등식 풀이를 해주면 돼. 근데 미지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렵게 느끼는 것뿐이야. A가 0보다 커. 그럼 x의 계수가 양수지. 그치?
네.
근데 우리는 1차 부등식이기 때문에 x의 범위를 찾는 거예요. 그러면 x의 계수로 나눠주면 끝이야. 근데 양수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x는 뭐보다 a분의 b보다 작다 이렇게 하면 끝이야. 그래서 a가 0보다 클 때. 다음 두 번째. 작년에 1학년 이거 서술형으로 나왔어요. ax는 b보다 크다 이거 풀어라. 수행평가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 A가 0보다 작아. 그러면 x 앞에 있는 계수로 나눠줘야 돼. 그치? 그럼 음수잖아. A가 지금 음수니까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어때야 돼?
1,
바뀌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x는 a분의 b보다 크다 이렇게 풀어줘야 되겠지. 됐어? 그 다음 세 번째. 이제 a가 0보다 크고 a가 0보다 작은 거 다 풀었잖아. 그럼 뭐 해야 돼? A가 뭐일 때? 0일 때도 풀어줘야 되겠지. A가 0이면 a에다가 0 대입해. 그럼 0 곱하기 x는 b보다 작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좌변은 항상 뭐야?
0,
좌변은 항상 0이야. 그럼 b에 따라서 얘가 성립하거나 안 성립하거나 결정을 할 수가 있다고. 자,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거 뭐냐? A가 0인 경우는 항상 어떤 경우냐면 특수한 해가 나와. 특수한 해. 특수한 해가 나온단 말이야. A가 0일 때는. 알겠어? 그래서 0은 B보다 작다 그랬어. 그럼 B를 또 나눠줘야지. 첫 번째, B가 이번에 0보다 커. 그럼 0보다 큰 거 뭐 있니? 1 해볼까? 1. 그러면 0은 1보다 작다. 성립해 안 해?
1,
하죠? 어떻게 성립해? 항상 성립하는 거야. 그러니까 해가 뭐 해야 돼? 무수히 많죠. 얘네들은 얘네들이 해야. <coughs> 근데 A가 0일 때는 B가 0보다 클 때 해가 무수히 많다 생각하면 돼. 얘는 외울 것도 없어. 방금처럼 그냥 A가 0이면 B에다가 양수 1 대입해봐. 그리고 부등호가 성립하는지 안 성립하는지를 확인하면 된다고. 그 다음 두 번째, B가 이번에 0일 때. 그럼 B가 0이면 어차피 여기 0 곱하기 x니까 뭐야? 좌변은 항상 0이야. 그럼 B가 0이면 0이지. 그러면 얘가 작아 커? 같아. 같아야 되지. 그럼 작다고 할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럼 해가 있을까 없을까? 0이 0보다 작아? 안 작잖아. 그러니까 해는 없다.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이제 b가 0보다 작을 때. 그럼 b가 0보다 작은 거 뭐 있어? 마이너스 1 대입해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다고 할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럼 해가 있어 없어? 없는 거라고요. 됐어? 됐니? 그러니까 뭐 해보면 돼? 선생님처럼 이렇게 값을 대입한 다음에 부등호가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를 확인하면 되는 거라고. 됐니? 맞아? 왜 근데 해가 무수히 많고 해가 없어야 되는 거야? 우변, 그러니까 좌변은 실제로는 0이 아니라 x가 이렇게 다 곱해져 있어. 근데 아무튼 뭐 어떤 x를, 모든 x를 여기 대입하더라도 1보다 항상 작을 거 아니야. x하고 0 곱하면 0이니까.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라고. 알겠어? 어떤 모든 x를 다 대입하더라도 b가 0보다 크면 해가 무수히 많을 수밖에 없어. 1보다 항상 0이 작잖아. 그 다음에 b가 0이면 해가 없겠지. 만족하는 게 0이 0보다 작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 b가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1은 0보다 크다고 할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해가 없다 이렇게 써야 한다고. 됐어? 알겠니? 값을 대입한 다음에 뭐 하면 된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오케이? 그 다음 연립 1차 부등식은 어떻게 풀어줘야 돼? <coughs> 연립 1차 부등식.
공통.
그렇죠. 먼저 1차 부등식을 풀이를 하는 거야. 1차 부등식을 풀이한 다음에 뭐 하는 거야? 수직선에 나타내. 그 다음 뭐 하면 돼? 공통인 범위를 뭐 하면 돼? 찾으면 되는 거야. 모르는 거 있으면 써. 선생님이 쓰라고 할 때만 쓰지 말고. 선생님이 언제 책 검사 한번 한다.
이렇게 연립 1차 부등식을 풀이하면 되는 거라고요. 됐어? 오케이. 안 썼는데도 나중에 시험 봤는데 틀렸다. 알았어. 자, 1번 보자. 아, 뭔가 여러분들 그 뭐야, 어? 그걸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모르면 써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잖아, 그지? 그럼 최소한 어? 내가 점수를 몇 점 마련하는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 <coughs> 여러분들은 공부하는 거야, 공부. 공부를 해야 뭐가 되는 거야? 사고력이 깊어지는 거라고. 응? 모르면 써야지. 어? 그리고 내가 까먹었으면 또 써야 되고. 선생님이 쓰라고 잔소리 할 때 하기 전까지 계속 이렇게 멍 때리고 있다가, 어? 선생님이 쓰라고 해야 써? 자기가 모르면 당연히 써야지. 그리고 외워야지. 그리고 풀어봐야지. 이게 당연한 거요. 어? 선생님이 뭐 과제하라고 한다고 과제하고 막, 어? 책 검사한다고 책 깨끗하게 정리해오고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자기가 스스로 해야지. 자, 1번. 자, 1번 보세요. <clears throat> A가 B보다 크대. 그리고 C는 0보다 작대. C는 0보다 작아. 자, 1번. A 더하기 C는 B 더하기 C보다 커, 작아? 승현이, 저기 승현이 아니야. 서현이. A 더하기 C하고 B 더하기 C 누가 커? 아니, 그러니까 자, 봐봐. 아, 참 답답한 거지. 선생님이 1번을 보고 1번을 보라고 했으면 빨리 보고서 내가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선생님이 물어볼 때까지 뭐 하고 있다가, 어? 지금 생각하고 있어. 어? 주호. A 더하기 C하고 B 더하기 C 중에 누가 커?
A 더하기 C.
A 더하기 C가 커야지. 왜?
A랑 A보다 B가 더 커.
A하고 B 중에 지금 차이가 뭐야? C를 더해준 거야 지금. 양변에. 근데 음수를 더해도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그 다음 2번 A-C하고 B-C 중에 누가 커야 돼? A-C가 커야지. 왜?
마이너스.
C를 빼준 거지. 음수를 빼줬을 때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네.
안 바뀐다고. 그 다음에 3번 AC하고 BC 중에 누가 커야 돼?
B C.
BC가 커야지. 왜?
음수를 빼서.
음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한다고. 그 다음에 4번 자, C제곱분의 A하고 C제곱분의 B야. C는 음수지.
네.
제곱하면 뭐가 돼?
양수.
양수. 양수를 나눈 거지.
네.
부등호 방향 바뀌면 돼, 안 돼?
안요.
안 되지. 4번 말씀 틀렸어.
1.
틀렸죠? 5번. 5번은 C-A하고 C-B는 어떻게 생각하는 거냐면 먼저 A하고 B에서 A가 지금 B보다 큰데 음수 마이너스 1을 곱하면 어떻게 돼? 부등호 방향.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야 돼? 바뀌어야 되겠지? 그 다음에 5번에 지금 이렇게만 써있어? 안 써있지? 양변에 또 뭐가 더해져 있어?
C.
C가 더해져 있지?
네.
C는 음수를 더해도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뀐다고. 5번 맞았어 틀렸어?
마이너스
맞았죠? 그 다음 2번. 자, ax 플러스 x 마이너스 b가 0보다 크다. 자, 1차 부등식 풀이할 거야. 1차 부등식 풀이하는 방법 어떻게 하는 거야? X가 있는 항은 좌변, x가 없는 항은 우변. 그럼 마이너스 b만 이항해주면 되고, 얘는 x가 공통이니까 묶어. X 곱하기 a 플러스 1은 뭐보다?
B.
<coughs> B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뭐 하는 거야? X의 범위고 x의 값을 찾는 거야. 그럼 x의 계수를 뭐 해줘야 돼?
나는
나눠줘야지. 그럼 x의 계수를 나눠주면 x는 a 플러스 1분의 b 이렇게 될 건데, a 플러스 1이 부호가 뭔지 모르잖아. 음수였으면 부등호 방향 바뀌었을 거고 양수였으면 그대로 썼겠지. 그런데 문제를 봐봐. 문제를 봐봐. 문제의 책. 이거를 풀었더니 해가 뭐래?
X가 1보다
X는 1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야 된대. 얘를 풀게 되면 이렇게 나와야 한다고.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이 얘랑 같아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됐어? 그리고 a 플러스 1분의 b는 뭐와 같아야 돼? 1과 같아야 되겠지?
1.
왜? 이거를 풀었을 때 얘가 해라니까? 그러니까 a 플러스 1분의 b는 1이니까 b는 뭐라고 할 수 있어? A 플러스 1이라고 할 수 있겠지? 자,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됐다고?
바뀌어.
바뀌었다고. 뭐 우리 그 전에 뭘로 나눴어?
A 플러스 1.
A 플러스 1로 나눴지? 그러면 a 플러스 1의 부호는
음수.
음수. 그러면 a 플러스 1이 음수니까 b도
음수.
음수. 이렇게. 됐어? 됐니? 자, 그 다음 Ax-bx-b가 0보다 작다. 이거를 풀어래. 그러니까 푸는 것도 마찬가지야. <coughs> X가 있는 한 그냥 좌변에 그대로 두고 상수항 우변 이항해. 그리고 나서 x로 묶어. X는 x 곱하기 a-b는 b보다 작다지. 양변을 뭐로 나눠줘? A-b. 왜? x 개수니까. 그러니까 x는 a-b분의 b 이렇게 될 건데 a-b의 부호를 알아야지. 그럼 a-b는 어디 찾냐면 여기서 찾아야지. 그럼 b 이항하고 1 이항하면 a-b는 몇이야? 마이너스 1이지.
1.
그럼 마이너스 1로 지금 뭐 한 거야?
아,
나눈 거잖아. 그럼 부등호 방향 어때야 돼?
반대.
바뀌어야지. 그래 a-b는 몇이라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라고. 그러니까 얘는 몇이야? 이렇게 되겠죠. 됐어? 이해 안 되는 거 질문. 질문. 내가 질문한다. 요한. 질문. 없어?
아직까지는.
내가 질문해도 돼? 승현. 질문. 없어? 다 이해돼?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laughs> 그러면 뭔데? 어디가 그러면은 이해가 안 되는데?
모르겠어요.
어?
모르겠어요.
모르겠다고?
네, 완벽하게 이해된 건 아니에요.
완벽하게 이해된 건 아니야? 근데 모르겠어? 어디를 모르는지? 지원, 다 이해돼? 내가 질문해도 돼? 자, 3번. 자, 3번도 마찬가지. 1차 부등식이죠? 그럼 x가 있는 항은 좌변, x가 상수항은 우변 이항하면 a제곱 x 마이너스 4x는 3a 마이너스 4보다 크다. 그 다음 x로 묶어. A제곱 마이너스 4. 자, 여기까지가 우선 정리한 거야. 우선 x의 개수를 안 나눴어요. 왜? 거기 맨 앞에 밑줄 치세요. 모든 실수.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항상 동그라미. 아, 항상은 없네. 성립 동그라미. X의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해야 한대. 뭐가? 이 부등식이. 그러면 모든 실수라는 건 해가 특수한 경우죠. 그치? 그럼 특수한 경우니까 반드시 얘는 몇이 돼야 돼?
3A.
얘가 몇이 돼야 돼?
아, 0.
0. 특수한 경우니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해가 무수히 많은 거랑 같은 거야. 그러니까 얘는 몇이 돼야 된다고? 무조건 0이야. 됐어? 그럼 얘가 0이다. 그럼 얘가 0이면 0 곱하기 x는 뭐 어떤 3a-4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얘가 플러스 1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고 0이 될 수도 있겠지. 나올 수 있는 건 세 가지잖아. 양수, 음수, 0. 그럼 얘가 0은 1보다 커? 아니면 0은 0보다 커? 0은 마이너스 1보다 크지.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은 이 3a-4가 뭐라는 거야? 3a-4가 음수. 얘는 선생님이 예를 들어준 거잖아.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와 0일 때 대표적인 값들을 잡아준 거라고. 근데 얘일 때 성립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음수여야 한다고. 항상. 됐어? 자, a제곱 마이너스 4는 0이야. 그럼 a는?
설마.
뿔마이지? 그럼 끝났지. 그럼 플러스 2야 마이너스 2야?
플러스 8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겠죠? 그래야 음수가 나오잖아. 됐어? 됐니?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4번은 연립방정식인데요. 연립방정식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